다 이래요. 키모티?
사진 찍으시고, 사진 찍으시고. 사진 찍, 예, 예. 지금 포인트에 진입한 지 몇 분 만에 잡으신, 몇 초 만에 잡으신 거예요?
첫 캐스팅도 아닌데? 그냥 떨어지자마자 먹었어요.
첫 캐스팅이다, 첫 캐스팅.
못생긴 게 나왔잖아요.
여기는 화순에 있는 지석천이라는 강이고요.
자, 여기 남평입니다.
그 앞쪽에는 이제 유원지 형식으로 되어 있고, 이쪽으로 위로 올라가면 함평, 이쪽으로 하면 광주, 나주 이어져 있는. 예전에는 여기가 그 광주에 있는 송산 유원지처럼 그 유원지 형식으로 좀 많이 돼 있었는데, 지금은 수위도 그렇고 공사를 위쪽에서 좀 많이 해가지고 유원지 형식은 좀 이제 많이 없어진 상태고, 그래도 여름이나 봄에는 사람들 많이 와가지고 낚시도 하시고 캠핑도 많이 하시는 포인트인데.
1위 바로 온다고요?
아, 광주구 유원지 뒤에입니까, 이쪽이?
네? 아니요.
뒤쪽입니까?
광주 옛날 그 송산 유원지랑 좀 비슷해요. 예.
아.
예전에는 좀 많이 흥했던 유원지였는데 지금은 좀 물도 많이 더러워졌고, 그리고 지형들도 많이 바뀌고 오염도 좀 많이 돼가지고 사람들이 좀 안 찾는 유원지가 돼버렸죠.
아까 말했잖아요. 고기가 물면 채비가 나오고 고기가 안 물면 채비가 안 나와요.
근데 이제 이쪽에 그래도 낚시하시는 분들은 좀 많이 오시는 포인트인데, 이쪽 저기 다리부터 해가지고 저기 위쪽까지 전부 다 포인트긴 합니다.
낚시하시는 분들은 물론 이제 발판이 좀 나오고 하는 데는 많이들 오시는데 중간중간에는 경사도 막 가파르고 해가지고 찾으신 분들이 거의 없죠. 예전에는 정말 유명했던 필드고, 그리고 저쪽 밑으로 들어가면은 데크 형식으로 물이 떨어지는 포인트가 있는데 거기는 이제 겨울 대표적인 포인트. 짜치들은 많이 나오긴 하지만 이제 사이즈들은 좀 아쉬운 포인트긴 하지만 그래도 손맛을 즐기시러 오신 분들은 좀 많이 찾는 포인트입니다. 대표적인 포인트인데 그쪽에서 이제 살짝 위동해가지고 지금 중간 보뿌리 지점에서 낚시해 보려고. 포인트가 좀 좋거든요. 돌바닥도 좀 있고, 근데 바닥이 많이 안 좋아져 가지고 바닥을 탐색해 보려고 지금 프리리그를 던지고 있는데 일행이 와가지고 일단 첫 캐스팅이 한 마리 나온 걸 확인해서는 schooling을 지금 준비하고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고 있습니다. 일단 나왔던 채비에 한번 공략을 해보고 그 이후에는 minnow도 한번 써보고 메타바이도 한번 써보고 해가지고 좀 뛰어서 한번 잡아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도로
거기는 던지고 캐스팅 틀면 그래, 라인이 어차피 좀 말리거든요.
지금 여기까지 갔어요.
아니, 생각해.
맞대요.
한 번에 못 먹는데?
계속 계속 얘기하죠. 많이 얘기하죠. 어제 많이 싸웠어요.
안 따라온다, 안 따라온다. 딱 그 자리만 있는 것 같아. 여기. 그냥 로드 한 번만 내려봐.
건너가고 옛날에 사다리 갖고 와갖고 건너갔어요.
누가 하면 희생해라. 그냥 업고 가자.
저 갈수 있어요? 가봐.
근데 가는 동시에 온몸에 그 적용이
아니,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딱 여기가 맞다고요?
왔다. 여기.
물고기가 없어?
아, 방금 싸운 거야?
여기 뛰면 갈 수 있지 않을까? 돌 좋아. 아니, 근데 올 데가 없네. 아니, 그 괜찮아.
아,
있는데. 아, 괜찮아. 할 수 있어. 이렇게
딱 저 구간이네. 걸려.
빨리 빨리 이리 와.
아니.
맞습니다.
하고 있습니다. 챙기라 했죠?
어차피 딱 그 포인트 들어가야 돼.
확실히 카메라가 좋네. <laughs>
오! 된다, 된다.
타자라.
오! 야.
못 장가?
사이즈. 오, 야.
오, 크다!
사이즈.
이야.
야, 까무지다, 까무지다.
오. 48?
갖고 와, 빨리.
아, 빨리.
미터기 걸렸네.
한 번 했네.
저놈이 그놈입니다. 쏘가리.
뭐 말이야?
쏘가리 키로. 겨울에 진짜 이거만 하네.
와, 못 짜다.
와! 이거 어렵잖아.
그냥 못 짜다, 이거는.
아, 빵이 진짜 너무 좋네.
아씨. 라스 씨가 한 번 했네.
와, 씨.
못 짜다. 와, 못 짜다, 못 짜.
로드 딱 들고, 아, 일단 찍어. 일단 하고.
베트남 급한 먹어.
와.
선글라스 한번 쓰 아니 신어질 수 있나요?
그냥 해.
오자인가?
모자 저거,
아니, 아, 기담이랑 술 한잔
그만 보고 와요.
뭘로 잡으신?
해야지.
내꼬 프리리그.
아니.
아, 사실. 와, 빵. 모자 안 될 것 같아. 모자 돼?
오, 따고짜다.
딱 따고자, 따고자.
네. 특별히.
와, 나 빵이 너무 좋다. 아, 근데 씨발 계단이 너무 나와버리는데. <laughs> 아니, 이미 이거 빵으로 끝나버렸어. 와, 근데 빵.
좋다.
와, 근데 씨발 이 시간에 너무 많이. 아, 지금 두 번째 낚은 고기인데 같은 자리에 있습니다. 지금 schooling을 준비하고 있는 애들 같은데 지금 같은 구간에서 계속 나오거든요. 지금 이 포인트에서 한 20m 구간에 그 Y자로 뻗어있는 물골이 있는데 거기 수심이 뚝 떨어지는 브레이크 구간이 있거든요. 그 구간에 지금 머물고 있는 애들 입술이 빨간 거 보니까 그 schooling 이제 하려고 준비 중인 것 같습니다. 지금 그 자리에서는 계속 나오고 있는데 그 자리를 벗어나면 입질을 안 하고 그 사이에 그 구간 안에 들어오면 입질하는 저 패턴인데 입질이 엄청 약해요. 그냥 물고 그냥 그 자리에 가만히 있는, 지나가는 먹이 그냥 어쩔 수 없이 먹으려고 하는 그 입질이라 뭐 멀리서 나와서 손맛은 좋긴 한데 활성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 상태라 이렇게 뭐 마누탈이라든지 이런 건 없고 평범한 몸부림?